또 하나의 신기술이 탄생될 그날을 기다리겠습니다.
특별한 아이가 있다는 제보를 받고 달려간 곳은 서울의 한 아파트.
아, 예, 안녕하세요.
다짜고짜 우는 아이, 대체 이게 무슨 상황이야?
낯가림이 심한 거 아니에요?
밥 먹기 싫다고 지금 이러는 거예요.
아유,
맛있게 먹.
밥을 왜 이렇게 싫어하지?
밥을 완강히 거부하는 요 녀석이 오늘의 주인공 되겠다.
아유, 안 되는데.
생후 30개월 박다온.
아, 할 수 없네. 다온이 좋아하는 거 해와야 되겠네.
뭐 좋아하는 게 있나 봐요.
아니 또 뭘 만든다고요?
그러게요.
밥 안 먹을 때마다 이거 뭔 일인지 모르겠어요.
그러게나 말이다. 아주 전쟁이다 전쟁.
뭘 좋아할까요?
자, 다온아, 다온이 좋아하는 거. 이게 뭐지?
좀 전에 울던 애기는 어디 가고 넙죽넙죽 잘 받아먹는 녀석.
갑자기?
밥을 잘 먹네요.
네.
편식하는 아이 달래는 특효약 그 비법이 궁금한데. 가만 가만.
이거 뭐예요?
아니, 이게 무엇이단가?
태극기 아니에요?
밥으로 태극기를.
에?
오, 좋아요.
태극기 모양으로 만든 특별한 밥 이름하야.
이게 뭐예요?
마마, 태극기 마마.
태극기 맘마.
정말 좋아해요.
예, 태극기 맘마.
맘마는 역시 태극기 맘마가 최고.
어머, 저런 걸 만든 거죠?
환상의 맛 그 자체.
어머님이 직접?
네.
네, 그런데요.
아, 태극기 맘마뿐이 아니고요.
예.
아, 그냥 태극기에 완전 미쳐있다니까요.
얘가요?
네.
이제까지는 예고편에 불과. 진짜는 지금부터 시작이다.
우와, 애국자네요, 애국자.
비장하게 본색 드러낸 주인공 태극기라면 사죽을 못 쓴다는데.
자기 키보다 큰 태극기를.
할 수 있는 말이 뭐 엄마, 아빠, 뭐 할머니, 할아버지, 뭐 태극기, 태극기, 태극기 맨날 이래요.
태극기 까 빠빠.
어머.
맞네, 맞네, 맞네.
그렇게 좋아요?
하루 종일 손에서 태극기를 놓지 않는다는 다온이.
어떻게 알았을까요, 이렇게?
이뿐만이 아니다. 꼭 태극기 영상만 본다는데.
여기 있다.
다른 말은 못해도 이 노래만은 꼭 따라 부른다고.
꼬다 꼬다 꼬다. 태극기가 바람에 깎아깎아주고.
아니, 뭘 깎아를 줘.
<laughs> 네, 까까 여기 있는 거 알거든요.
깎아주세요. 예, 태극기가 바람에 깎아주죠.
과자 달라는 방법도 유별나다. 태극기 없이 못 산다는 녀석이 요새 달고 사는 말이 있다는데.
좋아하네요.
꽂아줘, 꽂아, 꽂아내.
뭘 꽂나 했더니 오호라, 태극기를 게양하라는 말. 하지만 보는 것도 잠시.
내려요.
내려요?
다시 제 손으로 원위치. 그러다가
꽂아줘요.
꽂아줘요?
또 꽂아줘요?
변덕이 죽을 뿐네요, 진짜.
내려요.
내려요?
어.
견디기 죽을 듯한 녀석, 이 짓을 하루에도 수십 번 반복한다고.
개항했다 말았다, 말았다.
아이고 귀찮아 죽겠어요.
계속 반복해야 돼요.
여기 떼지요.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또 꽂아요?
꽂아줘.
또 꽂아줘요.
또 꽂아줘요?
꽂아.
아이고, 아이고.
이러니 아파트에서 유일하게 매일 태극기가 달린 집이 됐다.
우리 집은 맨날 국경이래요.
집 찾기는 쉽겠네요.
아, 맞아요. 늘 국경일.
원래 시방 애국 같은 등기요? 고작 생후 30개월, 태극기의 의미라도 아는 것인지?
어.
어.
경건의 자세는 죄다 갖추고 진지하게 감상을 하는데
야, 다은아, 오른손으로 해야죠. 맞죠? 오른손이죠?
이거야말로 길이 보존할 광경일세.
이야.
양손에 태극기 들고 외출에 나선 다온이. 언제 어디서든 태극기는 필수라고. 유난히 이곳을 좋아한다는 아이, 간식 때문인가 싶었지만
소고기.
어디?
<laughs>
어?
태극기 레이더라도 달린 듯 귀신 같은 솜씨로
소고기.
요걸 찾아낸다는 말씀, 정말 대단하다.
어. 깨알같이 있네요.
보통 애들 같은 경우는 자기 먹을 거를 사달라 그러는데 다온이 같은 경우는 태극기 찾기에 바빠요.
아이스크림
태극기 찾기.
숨은 그림 찾기처럼
네.
<laughs>
여기저기 태극기가
깨알 같은 그림도 문제없다.
아니, 이거 많이 있네요, 진짜.
네.
태극기야 여기도?
세상은 태극기와 숨바꼭질을 즐길
맞네요.
야.
태극.
놀이터가 된다는 말씀.
여기?
어디야?
정말 다 찾아내네요.
그날